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예, 팔월 십칠일 목요일 예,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. 에, 뽑게 줘줘. 왜, 왜, 왜? 할머니, 왜? 매, 매, 매. 어허. 할머니가 옥수수 사러 왔는데 어, 제가 다 사갖고 주는 거예요. 아, 이거 하나 줘. 빨리 줘. 오케이. 어, 아가. 어, 얌냠냠냠. 어이야, 응암 라일라. 어. 아, 뽀빼냐? 뽀빼냐 괜찮은 뜻이에요. 지금 이 아가씨가요, 이 옥수수 때문에 집에 못 가요. 그래서 다 사주는 거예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잠깐 갔다 올게. 예, 옥수수 받고 저렇게 고마워하는데. 아, 제가 왜 가냐면요, 이 똑똑이가 요새 경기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저분들이요, 아침도 안 먹고 저렇게 손님 기다리고 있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. ສະບາຍດີ. 예, 이렇게 반가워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요, 옥수수 주러 왔어요. 오케이, ສະບາຍດີ. ສະບາຍດີ. 아, 일 인당 두 개씩 줘야겠네. 오! 아.
아, thank you, thank you.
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두 개씩 줬어요. 하나 갖고 남자들이 배고파요. 아. 아. 에, 에. 에, 이 사람 친해요. 에. 에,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아. 아. 아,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어. 저기 치는데. 에. 왜? 어. 왜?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왜? 어, 저기 있네. ແຊບຫຼາຍ? 아, ແຊບຫຼາຍ는 맛있냐는 뜻이에요. 에, 약간. 자. 아유, 어. 아. 오케이, 빠이빠이. 예, 꼭 스님 같아, 이상하게요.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아. 오케이, 빠이빠이. 아. 지금 여기는 유명한 그 중국 군인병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입원한 사람들이 밥을 안 주기 때문에 여기서 다 사다 먹어요. 아, 더워라. 잠을 두 시간밖에 안 자고 나왔더니 너무 힘드네요. 예. 여기는 병원 앞인데도 횡단보도가 없어요. 어! 왜 와? 어, 저 아줌마가 내가 하도 안 오니까 왔어. 일로 와, 일로 와. 마마 일로 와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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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스톱, 스톱. 어, 스톱. ຂອບໃຈ. 마마. 왜?
어. 저, 저, 저. 어. 아, 왜 잠깐 있어. 이거, 이거. 아, 이놈, 이놈. 오케이. 아줌마가 진짜 고맙다. 내가 안 오니까 한 시간이 넘더라. <laughs> 걱정돼서 온 거예요. 아, 저 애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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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결혼 안 해서 애기를 엄청 좋아해요. 아, 자, 자, 자. 어. 아가, 응암 라일라. 애기 엄청 이쁘네. 아이야, 응암 라일라. 응암 라일라. 어. 애기를 하나 더 줘야죠. 왜냐면 이제 저 캐롯이 먹기에 충분한 만큼 남겨놨어요. 아, 이제 덥기 시작해서 큰일 났네요. 어, 과일이 엄청 무겁기 때문에요. 빵은 안 무거운데 과일하고 우유가 무거워요. 겁잘, 예, 저렇게, 예, 저렇게 겁잘 이렇게 비껴주는 분이 있어요. 고마워요. 네, 그럼 이제 저는요, 고고고. 아, 이제 저는요, 어, 집에 다시 가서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. 힘내세요. 화이팅.